심파자 그분은 <laughs> 정글에서 안 해, 이 사람아. <laughs> 그건 top이고. 아, 상대가 은근 util이 좋아서 나중에 베이가 빡셀 것 같기도 하고 뭔가. 호락호락하지 않겠구만. 가봅시다. 야, 근데 이 판 사정으로 더 짧아서 이 판은 맞는 소리 가면 좀 맛있겠다. 우선 좀 라인 땡겨 먹도록 할게요. 라인을 밀어 상관없긴 한데, 그러니까 정글이 <laughs> 갱으로 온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이거는 라인 좀 당기면서 먹도록 할게요. 이제 베이가를 하시는 분들이 딱 중요한 포인트 하나. 어차피 미니언을 Q로 미니언을 먹든 상대편을 맞추든 똑같이 주문력 1이 올라요. 그렇기 때문에 초반 단계에서는 막 미니언한테 Q 쓸 거를 집착을 안 해도 돼. 어차피 주문력 똑같이 오르거든. 이 사람들이 많이 착각하는 포인트가 이걸로 미니언을 먹어야 된다 했는데 미니언 두 마리 먹을 수 있을 땐 이렇게 먹는 게 맞긴 한데 차라리 한 마리 먹을 땐 상대편 맞출 수 있으면 그냥 맞추는 게 나아요. 이러면 W 찍어줄게요. 아, E 찍어줄게요. 이런 식으로. 어차피 주문력 오르는 시스템은 똑같기 때문에 라인 당기는 선에서 이렇게 해서 맞추시면 됩니다. 이게 은근히 딜도 세고 쿨도 짧아서 상대가 초반에 은근 견제를 많이 당하고 불편해지는 상황이 나오게 돼요. 아, 나 베이간데? 아이고, 그 밴 써야 되는데 젠장. 아니, 얘 또 이러고 내 탓한다. 그냥 이러면 그냥 하기 전에 하요. 그냥 딱 봐도 중국인 닉네임이다. 그냥 바로 걸려요. 내가 먼저 뽑았는데 후픽한 다음 이거 하는 건 진짜 솔직히 말해서 죄거든. 이거는 그냥 미안할 필요도 없어. 이거는 그냥 정글 잘못 100%요. 과실 그냥 진짜 한문철 TV 보낸다. 그냥 100대 0이야. 이 가끔 이런 정치에 당하는 미드분들이 많은데 이거 절대 당해주면 안 돼. 이게 뺄 수 있는 위치였어 심지어 방금. 이러고 그냥 바로 핑 끕시다. 이래서 그분을 좀 밴을 많이 하는데 말하다 실수를 못 해버렸어. 우선 어차피 베이가가 이런 상황 나와도 어차피 후반 가서, 그러니까 얘가 빅토르랑 좀 비슷한 개념으로 어차피 후반 가면 내가 다 이겨 좀 이런 마인드가 있기 때문에 굳이 걱정하면서 막 힘들게 할 필요도 없고요. 솔직히 좀 피해의식이긴 한데 웬만해서 근데 이게 내가 80% 이상 이런 핑으로 시비 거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좀 그랬어. 우선 이거는 뭐 양해 바랍니다.
우선 상대가 딱히 집을 갈 만한, 어차피 내가 집을 굳이 갈 만한 필요가 없다 라고 느껴지게 되면은 계속 압박을 하면 되고, 우선 베이가가 초반에 WQ 한 방에 라인이 깔끔하게 안 밀릴 때는 그냥 무조건 라인 당겨주는 게 좋아요. 나중에 WQ 한 방에 라인이 좀 근거리도 원거리도 편하게 질 수 있는 타이밍이 오게 되는데, 그때부터는 푸시를 해도 솔직히 베이가 라인 관리 굉장히 편해요. 그냥 초반 단계에서 이 라인이 깔끔하게 안 밀리는 타이밍에는 어중간하게 라인 미는 것보다 당기는 게 훨씬 더 안전한 파밍도 가능할 뿐더러 좀 라인 관리 및 좀 여러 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좀 당기면서 하는 게 편합니다. 상대 미드 가운데도 와드 박아주고, 이제 상대가 좀 집을 가고 싶어하는 그런 타이밍이다 보니까 라인 최대한 저도 밀어주면서 편하게 지금 못 가도록 좀 최대한 견제를 많이 할게요. 그러니까 집을 똑같이 갈 수 있게 최대한 리콜 타임 미스할 수 있도록 라인 밀어주고 있고, 상대가 딱 봐도 딱히 솔킬을 올리거나 그런 거 아니기 때문에 그냥 좀 편하게 편하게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 우선 다음 한 웨이브 더 빠르게 밀고 리콜 타는 식으로 플레이 진행할 거고요. 어차피 좀 솔직히 말해서 이게 더 편하긴 해요. 베이가는 어중간하게 터질 바에 그냥 확 터져가지고 나중에 제압골드 많이 쌓인 다음에 그 제압골드 먹는 식으로 하게 되면은 좀 나름대로 할만한 플레이가 많기 때문에 오히려 저는 이게 좀 낫더라고요. 리콜 타준 다음에 라인 복귀 해줄게요. <clears throat> 어차피 텔포는 초반에 14분 전에 그렇게 효율적으로 쓸만한 라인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라인 복귀하는데 쓰시면 되고, 쿨 타임 아이템 구매해주면서 라인 좀 더 편하게 밀 수 있는 그런 플레이를 지향을 할게요. 딱히 의미 없어. 너프 그냥 딱 봐도 패치 노트 봤을 때 그렇게 의미 있는 너프 없긴 했어요. 우선 이제부터 좀 난제인데, 솔직히 말해서 이제부터 나오는 이 탈론의 움직임은 미드 차이가 맞긴 해요. 근데 그래서 최대한 빨리빨리 라인 밀어줘야 돼요. 상대가 다른 라인에서 억지로 이득을 못 보도록. 그러니까 가장 로밍 챔피언 상대로 최악의 구도가 뭐냐면은 억지로 좀 득을 보는 거거든요. 억지로 득을. 그러니까 뭔가 내가 그 뭐라 해야지? 그러니까 상대가 로밍 가면은 손해보는 라인인데 그 로밍을 가서 이득을 본다. 이게 가장 싫은 건데, 그러니까 라인을 최대한 빠르게 빠르게 밀어주면은 상대가 로밍 갔을 때 저 또한 라인이 밀려있고 움직임을 비슷하게 취하거나 좀 손해를 상대를 만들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이럴 때는 좀 빠르게 빠르게 해줘야 되고, 저도 이런 거 움직임 같이 취해주면서 약간 좀 플레이를 진행하겠습니다.
이게 문제야. 이게 딱 봐도 뭔가 그런 판이 있는데 <clears throat> 이거는 네가 할 말이 아니지. 너도 아까 들어갔잖아. <laughs> 어질어질하네. 그러니까 뭔가 딱 봐도 따라가야 될 라인이 있단 말이야. 방금처럼. 이러면 좀 많이 까다로운 건데. 그러니까 이런 거 하긴 해야 돼요. 근데 너무 너무 일방적으로 움직이게 되면 상대가 좀 편하기 때문에 우선 저도 웨이브 잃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는 비싸게 취해야 되고, 나중에 한 팔레 찍혀야 되면 그때부터는 베이가 라인 진짜 편하게 밀거든요. 좀 그때까지만 참으시면 됩니다. 그 전까지는 좀 손해보고 베이가 라인 좀 편하게 밀리면서 주문력이 좀 많이 쌓인 그 타이밍 때부터는 훨씬 편해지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해도 돼요. 우선은 이런 거 따라가지 마요. 이런 거 딱 바로 따라가봤자 지금 길목 막혀있잖아. 그러니까 딱 내려가는 길목에 막혀있으면 절대 그거 따라가면 안 돼요. 이런 거 절대 따라가면 안 되고 최대한 리콜 타임 적게 잡는 게 중요합니다. 리콜을 많이 타게 되면 상대가 그만큼 로밍을 많이 다니는 거기 때문에 좀 많이 불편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게 되거든요. 우선 리신 올라온 위치에다 와다를 봐가지고 라인 복귀하는 식으로 플레이 진행하고 있고, 어차피 조합 선수 자체가 다 지금 라인전이 다 쓰레기인 챔피언 제리베이가 자크기 때문에 파밍 계속 해주면서 후반 바라본다는 느낌을 가지겠습니다. 봐봐. 아직은 W 한 방에, WQ 한 방에 라인 클리어 깔끔하면 안 되잖아. 이거 온 줄 알았는데 안 왔네? 우선 일기 쓰지 마시고 이 게임에 관련된 얘기만 하시길 바랍니다. 아니면 채팅, 네, 제재 사유입니다. 봐봐, 이게 문제야. 이게 저도 방금 실수한 게 뭐냐면은 상대가 로밍을 가든 말든 신경을 안 써야 될 타임이 있거든요. 오히려 신경을 쓰게 되면 상대가 이런 식으로 막 득을 보는 찬스가 좀 생길 때가 있어요. 지금 좀 너무 빠르게 체크를 했다 보니까 손해를 봐버리고, 이럴 때는 그냥 원래 확인하면 안 됐어요. 절대. 근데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그 타임이 다가오고 있어요. WQ 한 방에 좀 라인을 빠르게 주기 위해서 W 두 개를 찍고 저는 네. 그러니까 이런 플레이가 좀 빠르게 빠르게 될 수 있도록 전 W를 두 개를 찍고 E를 찍는 식으로 플레이를 좀 많이 하고요. 네. 이제는 저도 리콜 타임 잡아주게 되면서 갔다 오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 근거리를 빨리 줄일 수 있는 타임이 오게 되면 그때부터는 베이가 은근히 비빌만한 포인트가 좀 많아지게 돼요. 딱히 상대도 이렇게 리콜 안 뜬다고 하면 굳이 막 갈 이유가 없긴 해요. 나쁘지 않습니다. 여기서 다음 아이템 나오면 무조건 한 방에 되겠다. <clears throat> <laughs> 아니, 진짜 하네? 아까 피가 좀 많이 빠져서 이 친구가 확실히 네, 좀 이런 플레이를 한 것 같고, 그러니까 이게 나쁠 게 없는 거예요. 상대가 급하잖아 오히려. 지금 딱 봐도 상대가 좀 급한 게 보이죠. 베이가 입장에서는 솔직히 말해서 이게 한 WQ 한 방에 그 근거리 지어진 타이밍 때부터 주도권이 생기게 되는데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 근데 결국에 솔직히 말해서 그냥 운도 좋은 것도 있긴 했어요. 좀 더 상대가 굴릴만한 포인트도 많았고 초반에 좀 약간 멘탈 나오면 그냥 그대로 게임 져버리는 건데, 우리 팀 사람들이 멘탈이 좀 더 지키면서 탈론은 아까 bottom 로밍 있잖아. 그 로밍에서 좀 멘탈을 잡았기 때문에 나름대로 할만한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나이스 플레이. 이제부터는 라인이 좀 편하게 지어집니다. 이제 딱 양피지 나오고 나서 다음 아이템 나온 시점부터는 좀 라인이 편하게 지어지는 느낌이 좀 많이 강하거든요. 그래서 2단계부터는 좀 더 편하게 라인을 밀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생기기 때문에 좀 더 편해지고, 너무 앞으로 나가면 안 돼요. 탈론 위치가 확인 안 된 상태에서 이렇게 나와버리게 되면 여기서 딱 늘어서 킬각이 잡히기 때문에 초반에 결국 킬만 안 따이고 주문력 봐봐. 이제 이렇게 WQ 하면 라인 지어주면 이 라인 푸시가 비슷해지거든요. 푸시를 따라갈 수 있기 때문에 딱히 불리할 게 없어. 이렇게 라인이 지어져요. 그래서 겁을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이제 Q는 웬만해서 상대편 챔피언 맞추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이 잽의 능력치가 올라간 거기 때문에 상대편 한두 번씩 팍팍 맞추면은 상대도 되게 많이 아파요. 이제부터는 굳이 겁먹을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우선은 게임이 솔직히 말하자면 좀 쉬운 구도는 좀 아닌 것 같고, bottom에 다이브를 가면 전 텔로 바로 좀 커버를 치기 위해서 집중을 하고 있도록 할게요. 다행히 다이브는 아니었네요. 오히려 다이브에서 좋았을 것 같은데 아쉽게 아니었고, 최대한 좀 라인 빨리 밀어주면서 너 로밍 가지마 이렇게 약간 무한의 압박을 하는 플레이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시간은 무조건 제 편이기 때문에 겁먹을 필요 없고 이제 2선 마시면 돼요. 솔직히 말해서 엄청 막 심하게 터진 게 아니다 보니까 별 나빠 보인다는 생각은 좀 안 하고 있어요. 이건 한번 bottom 직선 로밍도 괜찮아 보이는데? 이거를 안전하게 리콜을 탔으려나? 아, 타버렸네. 까비. 아마 텔을 본 것 같기도 한데?
우선은 이런 템포는 절대 나쁘지 않아요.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WQ 한 방에 라인이 지워지기 때문에 네, 초반에 이 정도 킬 부족한 건 상대가 근거리 챔피언 많다고 가정을 했을 때 전 충분히 빌만한 포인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2단계부터는 네, 갱홍 또한 좋고 아까 얘기했던 대로 라인 푸시도 되고 상대가 어중간하게 밀려나면 봐봐. 뭔가 이게 상대가 몸이 앞으로 나오잖아. 이러면 이런 식의 갱홍도 가능해져서, 그러니까 이걸 한번 당해버리는 순간 상대의 뇌리속에 딱 꽂히는 거예요. 그냥 어? 이렇게 밀면 죽네? 이 생각이 생겨버리면 딱 이 생각이 들면은 그냥 제가 엄청 편해져요. 만사로 나왔고 확실히 제가 좀 더 많이 편해졌죠. 그리고 베이가 이 주문력에 따라서, 그러니까 시간 대비 주문력에 따라서 타워가 이렇게 빨리 깨지거든요. 그래서 은근히 얘가 나중에 리치베인 같은 게 없어서 타워를 좀 빨리 밀어요. 지금 보시면 템포가 넘어왔다 해도 무방합니다. 그러니까 버티면 결국에 2단계쯤 오면 이겨. 근데 문제는 결국에 정글 챔피언이 그레이브즈라는 좀 아쉬움이 있다? 라는 건데, 우선 가운데도 와드 박으면서 최대한 상대 움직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플레이 진행하고 있고, 약간 정글인 척, 아니다, 안 써도 되겠다. 이러면은 top으로 한번 가보면서 또한 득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베이가 미드를 좀 지키는 게 굉장히 편하기 때문에 이 친구가 미드에서 라인 클리어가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러니까 굳이 만약에 내가 사이드 갔을 때 좀 많이 위험한 것 같아 라는 생각이 들면은 사이드 굳이 가면 안 돼요. 가면 오히려 마이너스예요. 얘는 결국에 안 죽고 파밍하는 게 중요하다 보니까 얘는 어중간한 거 따라가면 안 됩니다. 얘가 미드 지키는 게 엄청 편해요. 그래서 굳이 그럴 필요는 없고 천천히 파밍한다, 이런 느낌으로 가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여기서 내가 좀 라인 나갔을 때 위험한가 생각이 들면 라인 나가지 말고요. 어차피 이거 한 방에 딱 라인 깔끔하게 지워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베이가 거리 조절만 잘하면 진짜 좋은 챔피언인데 대부분 그게 안 될 때 좀 손해를 많이 보잖아요. 이 판은 망갑도 좀 이따 가는 것도 괜찮아 보이기도 하고, 상대가 봤을 때 이건 오랜만에 그거 한번 가보자. 좀 주문력 빠르게 올리는 빌드로 가겠습니다. 이건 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어차피 지금 주문력이 좀 많이 올라가는 빌드여서 주문력 스탯도 많이 쌓였고 데캡 좀 빠르게 가고 그 다음에 void 가는 것도 좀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조냐를 좀 많이 좋아하는 편 아니긴 해요. 그리고 웬만해서는 경험치 같이 안 먹고 싶은데 나.
다른 데 가주라. 어차피 있어봤자 딱히 도움되는 건 아니야. 서포터가 혼자 먹을 수 있잖아요. 그 문제는 옵젝을 싹 다 지금 먹혀있어서 <laughs> 이게 옵젝이 문제라는 건데, 안전한 위치에서 먹다가 이제 네, 아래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위험한 라인만 안 가면 돼. 위험한 라인만. 딱 봐도 그냥 좀 위험한데? 생각이 들면 그 라인은 그냥 걸으시면 되고요. 전령 싸움을 좀 하냐마냐가 좀 많이 문제인 상황인데 아마 이 전령 싸움은 굳이 피할 이유가 없고 어차피 텔도 얼마 안 남아서 이건 텔로 가도 괜찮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텔로 갈 생각을 하도록 할게요. 기습적인 다이브 있을 수 있다면 여기에 와드 하나 박아주고 라인 밀어주고 있고요. 웨이브 푸시력이 진짜 안 밀리기 때문에 겁먹을 필요 한 개도 없어요.
최순실님 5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베이가 어제 너프되지 않았나.
아, 구독 감사합니다. 너프돼도 상관없어요. 그러니까 너프 내용이 좀 딜적인 부분의 너프가 아니어서, 그러니까 파밍이나 뭐 이런 부분 너프가 아니어서 상관없어. 베이가 특색이 좀 안 죽었어요. 괜찮아요. <clears throat> 이 사람도 욕심 나는 거야. 너무 편안하게 크는데 그 생각을 하는 거지 뭐. 전 천천히 갈게요. 아이고야, 애매한 것 같기도 하고 괜찮은 것 같기도 하고. 나이스. 안 타도 되겠다. 아, 뭔가 아쉬운데? 좀 아쉽게 됐긴 했지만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시간은 우리 편이긴 해. 인장 팔아야겠다. 상대가 좀 마방템을 갈 만한 여지가 많다 보니까 이거는 네. 그러니까 그분은 진짜 얘네가 마방템 가려 거의 없는데? 이런 생각이 들 때 좀 많이 안 가는데 은근히 요즘 멜모가 많이 좋아졌다 보니까. 아, 그니까 아니 플래시 원래 안 쓰려고 했어. 저도 그 생각했어요. 원래 플래시 박 남았으면 살았는데 그냥 프랑스어 바로 죽을 줄 알았는데 한 턴 더 살았어. 그래서 좀 도주루트가 꼬여버렸어. 그거 맞아. 정확히 봤구나. 아, 롤소리 왜 이렇게 아, 미안합니다. 롤소리 작아져 있구나.
우선은 솔직히 팀원들이 한타를 너무 잘해서 좀 한타를 좀 깔끔하게 이긴 느낌이고, 결국 다음 용싸움을 저희가 좀 억지로 해야 되다 보니까 사이드를 좀 먹기 좀 까다로운 그런 포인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역으로 뭔가 용을 많이 먹었다고 하면은 사이드 관리하기 좀 많이 편하고 좀 그런 상황이 나왔을 텐데, 상대 입장에서 뭔가 용을 많이 먹었다 보니까 좀 저희 입장에서 상대에 맞춰줘야 되는 그런 느낌이 좀 많이 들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우선은 블루를 먹으면 타이밍은 안 나올 것 같네요. 결국 미드를 먼저 미는 쪽이 좀 많이 유리한데, 이번 싸움은 솔직히 말해서 포지션이 상대가 좀 더 편하긴 해요. 와, 이게 내가 걸려? 아니 씨, 야, 아, 궁 다 눌렀는데, 아, 아니, 아! 아니, 야, 씨, 야, 또 부활하러 죽었어. 너무 억울해. 근데 방금 한타에서 봤듯이 그냥 딱 베이가가 한 이 정도 쌓이면은 그냥 거의 원딜 한 방인데. 아, 근데 분명히 눌렀었는데 이게 CC만으로 안 나왔어. 아깝다. 주문력 580이요. 근데 한타하면 안 질 것 같긴 해요. 이제 뭔가 어차피 들어온 챔피언 제가 녹이면서 한타하면 좀 안 질 것 같다는 생각 좀 많이 있기도 하고, 제리가 이 코어만 나오면 진짜 웬만해서 질 것 같지가 않다. 왜냐면 우리가 바론이 빨라. 세 번째로 먹힌 건 솔직히 많이 좀 안 좋은 결과긴 한데, 아직 후반에 대한 좀 그게 있어서 이 정도 상황이면 엄청 나쁘다고 말하긴 애매합니다. 아까 말했던 대로 그냥 진짜 거의 한 방이기 때문에 겁먹을 게 없어요. 다 사정거리가 짧잖아.
도움을 받을 거란 기대는 없었는데 고마워.
상대가 실수를 좀 한번 크게 했고, 결국에 그러니까 배가 딱, 그러니까 여기서 뭔가 이 정도 단계에 오면은 상대를 조합을 보고 뽑거든요. 이렇게 사정거리 짧은 챔피언들 많을 때 상체가 CC가 많고 사정거리 길면 여기서 지고, CC가 없고 사정거리가 짧으면은 이렇게 돼요. 근데 상대가 확정 CC나 막 이런 막 진짜 확실한 CC가 많이 없는 편이잖아요 지금. 그래서 한타에 대한 좀 자신감이 있었고, 이렇게 스킬을 뭔가 이 WQ를 다 맞출 수 있는 만한 상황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게임이 웬만해서 좀 편해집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이거 만서에 주고만 써주면 이펙트만 하고 안 되네? 아, 스펠 너무 맞춘 것 같은데 우리? 그냥 쌈 최악으로 했다.
트리플 킬. 마무리.
확실한 건 그분은 아무리 봐도 좋은 챔피언 아니야. 나는 얘가 진짜 좋은 솔랭에서 진짜 난 얘가 나오는 게, 그러니까 뭔가 이게 진짜 너무 어려워. 뭔가 이 친구는 막, 그러니까 이거랑 좀 생각하는 것 중에 뭐냐면은 니달리랑, 잠깐 우선 템 좀 고민을 하죠. 아니 그 니달리랑 딱 그레이브즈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뭔가 스킬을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써야지 다른 챔피언들이 딱 싸우는 그 느낌이 나는 느낌이라 해야 되나? 그게 있어. 그래서 안 좋아해. 챔피언 자체가 뭔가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크는 게 아닌 이상 항상 그래. 그래서 막 캐니언 아니면 딱히 그거를 만났을 때 와 좋나? 이거에 대한 좀 의문이 많이 드는 것 같아. 우선은 근데 솔직히 교환을 해봤자 우리가 더 좋은 교환인 게 후반에 좋잖아. 후반에 좋아서 딱히 그렇게 막 엄청 나쁜 교환까지는 아니었고 좀 아쉬움이 남긴 했었는데 우선 미드로 뭉칩시다. 결국 이런 게임 무조건 미드로 뭉치는 쪽이 좀 게임을 주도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20분 넘어서는 그냥 미드 뭉치는 쪽이 계속 게임 어디 밀고 압박하면서 주도권 잡다 보니까 뭉치는 게 낫긴 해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한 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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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워 너무 빼겠다 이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번에 들어주면 좋은데? 아, 거기로 가면 안 됐지! 미니언 줬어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너무 똥게임이다 이거. 근데 또, 아, 근데 이게 이득은 이득이야. 결국에 용을 막았으니까 이득은 이득인데 뭔가 이게 변수가 많아졌다 해야 되나? 결국에 상대도 한방딜이 세니까 한 방에 맞으면 죽어야 되는 이런 매치업이 돼버렸을 때는 결국에 미드랑 원딜이 생존을 좀 장담을 못하는 그런 게임이 좀 많이 나오는데 지금은 좀 그런 느낌이 확실히 있는 것 같고, 결국 이런 게임은 웬만해서 뭉치는 쪽이 진짜 99.9% 이상 이기기 때문에 계속 뭉쳐주면서 어떻게든 좀 플레이하도록 할게요. 그리고 아까 말했던 대로 죽으면 좀 많이 위험한 매치업일 때는 그냥 초시계 한 개 사주면서 코어템이 딱 깔끔하게 나오는 게 아니어서 그냥 초시계를 사는 식으로 플레이를 진행을 했고, 웬만해서는 제가 딜러가 먹도록 할게요. 사이드라인은 그냥 무조건 딜러가 먹는 게 이득인 경우가 많기 때문에
고통이 기다린다.
딱히 1대1에 대한 자신감이 없진 않거든요. 지금부터는 편하게 먹어주고 여기 온 것 같다 싶으면은 이 포시자 킨 다음에 위치 확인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부터의 킬은 솔직히 많이 의미가 없어요. 왜냐, 밀만한 걸 다 밀었고 뭔가 이거를 먹어봤자 추가적인 이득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를 먹어봤자 더 이상 킬 플러스 알파가 안 나오잖아. 그러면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엄청 큰 손해다? 라고 보기 힘들어요. 어차피 상대랑 저희랑 둘 다 성장을 할 만큼 3코씩 나왔기 때문에 300원 하나 때문에 막 게임이 엄청 터지는 그런 구도는 안 나오다 보니 오히려 막 한 개 주고 바론 전에 막 바론 쪽 시야 먹거나 이렇게 볼 수 있으면은 나름대로 주는 것도 맞긴 합니다. 물론 그 의도한 게 아니기 때문에 손해긴 한데 상대는. 그리고 한타 한 번이에요. 한타 한 번. 바론 타이밍도 한타 한 번 미드로 밀고 나가면서 잘하는 쪽이 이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근데 그 한타를 좀 더 잘하기 좋은 쪽은 저희 쪽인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희는 상대 앞라인을 녹이기 편하고 상대는 저희 앞라인을 녹이는 게 편하지 않기 때문에 좀 더 유리한 위치에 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라인까지는 좀 빨리 먹어주고 합류해서 싸움하러 갈게요. 그냥 무조건 미드야. 이때부터는 그냥 사이드가 뭐고 그냥 진짜 무조건 미드부터 미는 게, 그러니까 이런 거 개선해요. 그냥 사이드 한쪽 라인 먹어봤자 미드 한쪽 먹는 쪽이 저희가 아홉 차원에, 그러니까 미드 한쪽 미는 쪽이 그냥 무조건 유리하기 때문에 바론 싸움이, 그러니까 이때부터는 바론이 거의 한 5초 안에 녹잖아. 이러면 개손해죠. 이러면 상대가 그거 여기 있는 거 보고 싸움 열 수가 있잖아. 여기서 상대가 과감하게 하면 좀 저희 불리한 건데 쓰레쉬가 풀 박아도 이상하지 않아요?
이제 여기로 가도 괜찮은 거지. 이러면 그브가 죽지. 봐봐. 이거는 그냥 진짜 그브하는 사람들의 특징 같은 느낌인 건데 이미 포지션을 뭉개졌어. 문제가. 여기서도 열릴 수가 있는 거고 뭔가 이거 자체가 솔직히 말해서 이득을 볼 확률도 굉장히 적을 뿐더러 이렇게 돼버려요 그냥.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미 포지션이 뭉개졌잖아. 근데 싸움은 할만하긴 하거든요 이거는. 지금 상대가 빠졌기 때문에 오히려 싸움을 할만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고 미드 푸시 밀리지 않으면서 어떻게든 한번 주도권 쥐어볼 생각을 한번 해볼게요. 상대가 바로 치는 것도 그렇게 좋은 판단은 절대 아니에요. 바로 쳐봤자 진짜 아무런 의미 없거든요 이건 제가 보기엔. 이거 못 들어오게? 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더블 킬.
아까 말했던 대로 그냥 이게 저희 딜러진이 훨씬 더 안정적인 좀 딜링각이 나와서 좀 상대가 오히려 구현이 궁이 빠졌다 보니까 마무리를 할 만한 데미지가 없었잖아요. 그래서 좀 안 진다는 포인트가 있었고, 그냥 정식으로 싸워, 그러니까 상대 입장에서 제 생각엔 이거는 그러니까 top을 가는 것도 괜찮았거든요. 근데 그냥 미드에서 쓰레쉬가 플래시로 그냥 오히려 물었으면 저희가 그러니까 본대 힘이 훨씬 중요하잖아. 본대 힘이. 사실상 그분은 잡아봤자 그렇게 중요한 챔피언이 지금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오히려 좀 더 그게 더 좋았을 것 같아요. 뭔가 top 쪽에 스킬 빠졌다 보니까 솔직히 그렇게 중요한 챔피언은 아닌데 스킬이 빠졌고 그렇다 보니까 다음 한타를 좀 깔끔하게 이겨버린 느낌? 아마 이렇게 되면은 저희가 아까 봤다시피 한타가 웬만해서 저희 안 지거든요? 근데 저는 그냥 무조건 제리 옆에 붙어서 제리랑 계속 비비면서 뭔가 한타 하는 느낌으로 가면 돼요. 그러니까 이 들어오는 근거리 챔피언들한테 그냥 E랑 맞는 소리 붙여주면서 가장 먼저 들어온 챔피언 QR로 녹이면 그냥 무조건 녹을 수밖에 없어요. 지금 주물러에 거의 900이기 때문에 포커스를 거기에만 쏟으면 됩니다. 한 방에 딱 반피 달죠. 이러면 아무런 의미 없어요.
적을 처치.
아까 얘기했던 대로 한타 포지션 이런 식으로 상대가 그냥 들어오게 되면 들어온 쪽만 산산이 녹이게 되면 진짜 베이가 절대 안 죽어요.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런 조합을 상대로 한 이유가 딱 이런 것 때문이야. 초반에 결국 아무 터뜨려봤자 베이가 터지진 않거든요. 근데 베이가 안 터지는 상황에서 이런 한타로 나오게 되면은 베이가가 한타를 거의 안 져요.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뭐 다른 원딜이나 top이나 좀 잘하는 사람들 많고 그렇긴 한데, 그러니까 뭔가 조합상 이기는 조합일 때가 이럴 때가 많은데 상대 mid top 정글이 CC 부족하고 사정거리 짧을 때 좀 많이 하면 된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괴했습니다.
우선 이번 게임은 여기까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